신약시대 교회사 제 강해로는 7번째 시간, 책으로는 6장의 내용 가서 보면 어둠 속의 등불 그렇게 적혀 있어요, 제목이. 그래서 오늘은 구체적으로 왈도파 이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왈도파가 주장한 거는 간단하게 얘기하면 우리는 성경 중심으로 믿음 생활 하겠습니다. 성경만이 우리의 최종 권위입니다. 이거 주장한 거고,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 설교도 할 수 있고 하나님 말씀 나가서 전할 수도 있다 한 거고, 예배를 단순하게 드리고 교황권 거부하고 정교분리 정신을 가지고, 그래서 교회가 세속 권력을 가지고 세상을 다스리는 그런 일, 천주교회가 하는 그런 일 있어서는 안 된다, 이런 거 이야기한 거예요. 근데 지금 이게 뭐하고 똑같아요? 우리 침례교인들이 믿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신약교회가 시작된 이후로 성경대로 믿겠다고 한 사람들의 특징을 가서 보면 똑같아요. 특징이 성경이 최우선이고 사람이 만든 그런 전통 이런 거는 다 성경 밑으로 들어가고 그런 것들을 우리가 따를 수 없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해서 왈도파는 종교개혁 이전에 신약교회의 순수성을 회복하려고 했던 가장 중요한 그런 운동 가운데 하나였고, 이들이 후대에 넘겨준 가장 좋은 유산이 뭐냐, 우리가 지금 킹제임스 성경을 사용하는데 이 다수 사본의 이와 같은 그 성경들을 여러 나라 말로 번역을 해서, 그래서 그것이 결국 남고 전달이 되고 전달이 되면서 지금 이 시간 영어 킹제임스 성경까지 내려오게 된 거다. 루터의 성경도 그런 데서 다 영향을 받고 이렇게 된 거다. 교회사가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